안녕 아가들. 저는 드디어 10년을 기다린 아바타를 보러 오늘 갑니다. 오늘은 화요일 아바타 보는 날. <coughs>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. 영화관 도착. 군것질을 안 하려고 밥을 먹고 나왔지만 여기 1층에 카페가 많았던 것 같은데 다 없어졌네요. 여기 해운대역 바로 앞에거든요.
스크린 앞 좌우에는 세스코 공기 살균 청정기 듀얼 케어가
미세먼지 청정 엔진, 바이러스 선제 공격 엔진, 마사다 강력.
아가들, 제가 아바타를 보고 나왔는데 말이죠. 제가 평소에 액션이랑 판타지물을 너무 좋아하는데 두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감동까지. 꼭 화장지를 챙겨가셔야 됩니다. 눈물이 너무 나기 때문에. 진짜 재밌네요. 저는 1편 보고 지금 10여 년을 기다렸다가 오늘 봤는데 12월이 가기 전에 꼭 한번 더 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저는 오늘 군것질을 안 하려고 밥을 먹고 영화관에 갔는데요. 실패했어요. 팝콘이 자꾸만 먹어달라고 아우성을 쳐서 진짜 어쩔 수 없이 먹었습니다. 저는 선택권이 없었어요. 왜냐면 팝콘이 너무 간절하게 먹어달라 이렇게 소리를 쳤기 때문에 말이죠. 자, 그럼 아바타는 꼭 보는 걸로. 안녕. 안녕. <laughs>